국어책 3-2나 263쪽입니다. 우리 지역을 소개하는 글쓰기라는 주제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어느 지역에 살고 있나요? 그리고 혹시 다른 지역의 친구들과 만나서 내가 살고 있는 곳은 이렇다라고 우리 지역에 대해 소개했던 경험들이 혹시 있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우리 3학년 친구들의 나이대에서는 뭐 다른 지역에 사는 한 번도 보지 못한 친구들과 우연히 만나거나 또 만난다 하더라도 나는 서울에 살아 이런 식으로 자기 지역을 소개할 일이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만약에 있다면 뭐 멀리 사는 친척들을 만났을 때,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 대학교를 갔을 때 선생님이 살던 고향을 벗어나서 조금 먼 지역으로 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만난 친구들이 굉장히 다양한 지역에서 모였었어요. 선생님 룸메이트는 제주도 사람이었고 지냈던 친구는 뭐 전북 익산에서 살고 있었고 또 서울 친구도 있었고 뭐 강원도 친구 엄청 다양하게 있었고 심지어는 해외에서 베트남에서 살다 온 친구도 있었고 인도네시아에서 살다 온 친구도 있었지요. 그렇게 다양한 지역에서 온 친구들이 모여서 얘기하다 보니까 말투도 좀 다르잖아요. 사용하는 단어도 좀 다를 때가 있고 그 지역의 문화도 다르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함께 나누면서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대해서 소개했던 그런 기억들이 나요. 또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고 다른 나라에 갔었을 때 다른 나라 사람과 만나서 아, 내가 살고 있는 나라는 코리아인데 코리아 중에서도 어느 지역에 살고 있어 얘기를 나눴던 기억도 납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우리 지역을 소개하는 글을 쓴다면 어떤 내용으로 글을 쓸 수 있을까요? 선생님의 고향은 포항이에요. 포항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지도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꼬랑지 부분 여기가 포항이잖아요. 포항하면 떠오르는 것들, 뭐 포항제철 같은 큰 공장도 있고 또 해돋이, 바다에 이렇게 있고 해가 이렇게 1월 1일 날 사람이 진짜 많이 와요. 바다에 또 손이 이렇게 하나 나와 있잖아. 상생의 손 그래가지고 혹시 사진 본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해돋이로 유명하기도 하고 또 과메기라든지 물회 같은 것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이처럼 지역을 소개할 때는 그 지역의 자랑거리 또는 그 지역의 이름, 그 지역의 유명한 장소 이런 것들을 소개할 수 있을 텐데요. 오늘 선생님과 함께 어떤 내용으로 우리 지역을 소개하는 글을 쓰면 좋을지 생각해보고 우리 지역을 소개하는 글을 직접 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자, 교과서를 볼게요. 교과서에는 충청북도 괴산군에 사는 친구가 괴산에 있는 자랑거리를 소개하는 글을 썼대요. 자랑거리라고 하니까 뭔가 다른 지역에 없는 것들이겠죠. 어떤 주제인지 한번 훑어볼게요. 첫 번째는 괴산의 특산물을 소개를 했어요. 자, 여러분들도 이거를 보면서 아, 우리 지역의 특산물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 천안하면 호두과자 이런 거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보면 두 번째 괴산이라는 이름의 변화니까 이거는 괴산의 역사 중에서도 지명의 변화에 대해서 썼네요. 자, 세 번째로 어떤 내용을 썼는지 볼게요. 세 번째는 선생님 여기 갔다 온 적이 있는데 산막이 옛길이라는 그 지역의 어떤 곳이죠? 지역의 관광지라고 해도 되겠죠. 관광지. 여기 굉장히 걷기 좋은 길이고 배도 있어요. 배 타고 이렇게 건너가기도 하고 그래요. 밑에 보면 지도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총 세 가지를 썼네요. 한번 처음부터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괴산 특산물 한지인데 한지는 닥나무 껍질로 만든 우리 종이입니다. 한지에 대한 설명을 했고요. 괴산에서 만든 한지가 뭐가 다른지 보니까 질기다. 보관하기 좋아서 외국으로 수출도 많이 한대요. 이런 자랑거리. 그럼 옛날 사람들은 한지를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우리 앞에서도 배웠지만 일의 순서에 따라서 차례에 따라서 글 쓰는 것들 기억나죠? 자, 한지를 만드는 방법에서 1번부터 8번까지 그림과 함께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차례대로 정리하기 방법으로 글을 썼어요. 두 번째 쓴 글은 괴산이라는 이름에 대해서니까 지명 변화에 대해서. 지명 변화니까 시간을 너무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시간 차례대로 쓰면 좋을 거예요. 고구려 때, 그 다음에 신라 때. 고구려 신라 같은 삼국시대인 것 같지만은 나중에 신라가 통일을 하잖아요. 경덕왕 때니까 통일신라 때, 남북국시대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 나중에 학교에서 배울 거예요. 그 다음에 고려시대에는 괴주, 조선 태종 때부터는 지금 이름인 괴산이라는 지명으로 불렸습니다. 차례대로 어떻게 썼어요? 고구려, 신라, 고려, 조선 시간의 순서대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다음 장 넘어가 보면요. 산막이 옛길 안내. 괴산에는 사오랑 마을에서, 마을 이름이 되게 예쁘다. 산골 마을이 산막이 마을까지 연결되는 10리 약 4km에 걸친 옛길이 있다. 이 옛길을 산책로로 만든 것이 지금의 산막이 옛길이다. 산막이 옛길에 대한 설명을 했지요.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 그리고 이 길을 직접 걷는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어디서 시작해요? 주차장을 지나서 오르막을 걷다 보면 차돌바위 나루를 지나고 소나무 동산에 이른다. 여기는 뭐가 있다? 네, 소나무들이 40년 넘었대. 숲을 이루고 동산에서는 괴산호를 바라볼 수 있고 지나서 전망대로 가려면 소나무 출렁다리를 건너서 호랑이 모형이 있는 호랑이 굴 앞을 지나고 장소가 계속 바뀌고 있죠. 이렇게 길을 따라서 장소의 변화대로 정리할 수 있다. 잘 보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일의 차례대로 글을 쓰기, 그리고 시간의 순서대로 글을 쓰기, 마지막으로 장소 변화에 따라 글쓰기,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 놓은 글쓰기 시간이에요. 자, 여러분들도 이제 하나 정해주세요. 나는 우리 지역에 무엇에 대해서 글을 쓰고 싶은지 한 가지 주제를 정해야겠지요. 여기 예시로는 한지가 나왔으니까 아마 한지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한지를 만드는 방법은 일의 차례대로 글을 쓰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한지를 만드는 방법이 나온 사진이나 그림도 같이 넣겠다, 이렇게 계획을 했습니다. 만약에 선생님이 포항에 대해서 글을 쓴다면 선생님은 포항에 있는 1월 1일 날 많이 가는 해돋이를 보러 가는, 포항의 호미곶 해돋이 광장에 대해서 한번 글을 쓸 수 있겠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볼 것이고, 장소니까 여기까지 어떻게 가면 좋을지, 여기가 포항에서도 좀 외진 곳에 있어서 가기가 좀 어려워요. 어렵다기보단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그러면 보통 친구들이 이제 포항역이나 포항터미널에 내렸을 때 여기까지 가려면 어떻게 가야 하는지 그런 것들을 안내할 수 있겠죠. 가는 방법, 그리고 가면 대중교통, 교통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볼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장소에 가면 이제 볼 것들 무엇이 있는지, 거기는 뭐 상생의 손이라고 해서 바다 쪽에 이렇게 바닷물 뚫고 이렇게 손이 하나가 올라와 있어요. 처음엔 보면 저기 이렇게 흉측스럽게 손이 달랑 나와 있지 싶은데 자꾸 보다 보니까 좀 괜찮더라고요. 선생님은 이렇게 가는 방법과 볼 것들 두 가지를 이렇게 했으니 글의 흐름을 정할 때 이제 장소의 변화를 중심으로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사진이나 그림으로는 이제 호미곶 해돋이 사진을 넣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지도를 한 장 넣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지역에서 한 가지 주제를 정해보세요. 예를 들어 특산물일 수도 있고, 뭐 맛집일 수도 있고, 관광지나 혹은 우리 지역에 살았던 위인을 소개하는 것도 괜찮겠지요. 선택을 했으면 어떤 내용을 쓸 것인지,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우리가 이 단원에서 계속 배우고 있는 게 여기 바로 여기 있는 글의 흐름이지요. 일의 차례대로 글을 쓸 것인지, 아니면 시간의 흐름 또는 장소의 변화대로 글을 쓸 것인지, 아니면 세 가지를 적절히 모두 섞어서 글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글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글은 우리 붙임 5번 교과서 뒤쪽에 보시면 붙임 5번에 우리 지역 소개 자료 글쓰기가 있습니다. 그곳에다가 글을 써서 친구들과 읽어보고, 온라인 수업 중이라 지금 글을 읽을 수 없는 친구들은 학교에서 선생님과 함께 교실에서 읽어보고 4번 잘된 점을 찾아서 서로 칭찬을 해주는 활동까지 교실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글을 쓰시고요. 다 쓴 친구들은 다시 영상을 재생해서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네, 다음 장은 8단원의 마지막 정리 단원입니다. 배운 내용을 생각하며 알맞게 선으로 이어봅시다. 첫 번째, 무엇을 설명하는 글에는 첫 번째, 두 번째라는 말이 있어 순서가 있죠. 순서가 있다는 말은 시간, 차례, 장소 중에서 어디겠어요? 그렇죠? 차례, 여기로 가겠습니다. 선이 좀 휘었네요. 자, 이동하는 장소에 따라서 변하는 거니까 여기 장소. 어젯밤은 무엇을 나타내는 낱말일까요? 시간을 나타내는 낱말이 되겠지요. 이렇게 선을 쉽게 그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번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한번 떠올려 보면 무언가 차례에 따라서 그리고 장소의 변화, 차례 또 나왔네요. 주말에 겪은 일이 나왔으니까 뭐 시간의 변화도 함께 들어갈 수 있겠지요. 또는 우리 뭐 지역을 소개할 때, 이럴 때도 우리가 우리 글의 흐름을 선택해서 소개를 한다면 소개받는 사람이 그 글을 읽거나 여러분의 말을 듣는 사람이 좀 더 쉽게 잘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8단원 글의 흐름을 생각해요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어활동책을 펴고 우리 이 단원에서 배운 내용들을 함께 정리하는 건 잊지 마시고요. 네, 국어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